빠르게 발전한 대한민국 제조산업, 기술 집약적이며 풍부한 경험과 뿌리산업의 핵심 기술인 금속 소재 주조 전문회사, 그 중심에 진영프로토가 있습니다. 주식회사 진영프로토. 주식회사 진영프로토는 천구백구십구 년 창립 이래 끊임없는 변화와 노력으로 항상 고객 감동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품질 혁신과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대한민국 시제품 제작회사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창립 초기 목형 제작으로 시작하여 이천이 년 고주파 전기 용해로 설치를 통한 알루미늄 주조로 사업 확장 후 in-house production 시스템을 갖춰 글로벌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강소 중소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송곡리에 위치한 진영프로토는 회사의 지속적인 발전과 함께 이천십육 년 새로운 공장 부지에 네 개동 확장 신축을 하였습니다. 인천공항과 서울역에서 칠십 분에 위치한 거리로 지리적 특성이 우수하며 최상의 엔지니어와 함께 글로벌 기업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엔지니어링 부품 소재 및 소량 다품종 제품 생산을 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투자를 통해 고객의 목표에 더욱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희 진영프로토는 고객의 요구에 따라 데이터 수집 및 목금형 제작, 주조 분석 후 주조, 열처리 초정밀 가공, 씨엠엠 삼 차원 측정 및 제품 검사 등 전공정 가능하여 완성품 납품에 이르기까지 최고의 시설에서 타사보다 월등히 뛰어난 제품으로 고객의 요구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진영프로토는 차세대 자동차인 친환경 에너지 자동차 부품에서부터 정밀한 기술력을 요구하는 엔진 부품 및 powertrain 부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산업기계 부품 분야 및 의료장비, 로봇 분야 등 정밀하고 내구성이 필요한 제품 제작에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소형 선박엔진 부품 분야에도 연구개발을 통하여 부품의 단순화, 모듈화, 소재의 다양성 채택으로 경량화를 실현하여 신규 제품에 적용 생산하여 품질 향상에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고객에게 성공의 파트너인 저희 진영프로토는 세계 최상급 수준의 엔지니어의 기술과 풍부한 경험 및 우수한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글로벌 생산 시스템 인증을 보유하고 있어 국제 기준에 따라 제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타 경쟁사들에 비해 압도적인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고객의 요구에 맞는 빠른 납품까지 저희 진영프로토는 오직 고객 만족을 위해 오늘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형 주조만이 갖고 있는 장점과 multi-core 공법을 이용, 이중구조의 복잡하고 고난이도 제품을 생산하며 또한 진영프로토만의 특화된 주조 공법을 적용하여 제품의 변형과 수축이 없으며 표면 조도 또한 다이캐스팅 제품과 견주어 손색이 없을 정도로 품질 좋은 주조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용 변속기인 팔 단 트랜스미션 하우징 수량 오십 개의 제작의 경우 고객의 주문부터 납기까지 모든 공정을 통한 납기일이 단 사십오 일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때문에 전 세계의 굴지의 자동차 회사와 기계부품 제조 회사들이 저희 진영프로토를 믿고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진영프로토는 오로지 고객만을 위해 나아가고 신뢰를 쌓아 나아가겠습니다. 친환경 자동차 부품 및 선박 엔진 부품, 각종 산업기계 부품, 그리고 미래의 글로벌 첨단 시대에 필요한 금속 소재 부품을 책임지는 회사. 세계 주요 거점 도시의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어 고객의 요구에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회사, 진영프로토. 저희의 힘찬 발걸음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에게 신뢰를 주는 기업, 세계적인 수준의 주조회사, 주식회사 진영프로토.